사순절 이십사 일째 화요일 아침입니다. 주의 평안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은 내 이름 아시죠? 라는 주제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리고의 세리장 삭개오 이야기를 우리는 잘 압니다. 여리고 동네 사람들은 삭개오를 누구라 불렀을까요? 키가 작은 것을 놀렸을까요? 고리세금을 뜯어다가 로마에 갖다 바치니 민족의 배신자라고 비난하지는 않았을까요? 그저 돈만 밝힌다고 흉보지는 않았을까요? 예수님은 그 삭개오를 누구라 무엇이라 불렀을까요? 예수께서 여리고를 지나실 때에 돌 무화과 나무에 매달려 있는 삭개오를 보시고 그의 이름대로 그를 불러주십니다. 삭개오야, 내려오너라. 누가복음 십구 장 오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아멘. 많은 사람들의 놀림과 비난 속에 살았던 삭개오가 자신의 이름을 또박또박 불러주시는 예수님을 만나 뵙고 얼마나 기뻤을까요? 시인 김춘수는 그의 시 꽃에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다만 하나의 몸짓에 불과한 그 이름을 불렀을 때 꽃이 되었다고. 우리도 그렇게 의미 있는 무언가가 되고 싶다고 시인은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친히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십니다. 우리는 그토록 예수님께 의미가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며 삽니다. 허니 예수님이 진정 우리 삶의 의미가 있는 거룩하고 복된 삶을 살아갑시다.
오늘 오 분 묵상 배경음악으로 들려지는 이 음악은 내 이름 아시죠? 라는 찬양의 피아노 연주 음악입니다. 오늘은 기도 대신에 내 이름 아시죠? 찬양의 노랫말을 제가 낭송해 드리겠습니다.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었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으시죠. 그는 내 아버지, 난 그의 소유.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지 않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이후의 시간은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내 이름 아시고 내 이름을 친히 부르시는 우리 주님 예수님 손 붙들고 그와 동행하는 복된 하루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